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일 목요일 오후 아홉 시 십이 분입니다. SOXS. 자, 십오 점 육이 퍼센트? 예, 아주 엽기적인 하락이네요. 자, 월봉. 월봉은 어제 말씀드렸듯이 음봉으로 끝나면서 지금 하단선의 위치가 예, 십육 점 사삼? 이 정도에 위치하고 있고요. 예, 불벤 이십 하단선이 여기 있어요. 예, 이십삼 점 이팔. 근데 지금 불벤 이십 하단선에서 그냥 다이렉트로 내린 거예요. 뭐 상단선이고 뭐고 하나도 안 찍고. 예, 지금 흐름을 보면 참 기괴한 거죠. 예. 그냥 누르고 있어요. 자, 월봉은 그렇습니다. 월봉의 상단선은 일 차로 여기 이십팔 점 이공이고, 예, 이 차로 보이는 자리는 여기에요. 예, 사십일 점 구칠. 지금의, 어, 월봉 구조로 보면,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월봉을 보면 이제 십육 점 사삼에서 매수를 노려볼 수 있고요. 주봉은 매수가 아래로 내려왔어요. 내려왔는데 오늘이 목요일이죠. 목금 이틀 동안에 아래 꼬리를 얼마나 감아주냐예요. 이틀 동안에 아래 꼬리를 얼마나 감아주냐. 지금 하단선이 저가 위에 만들어져야 되는데 지금 하단선이 만들어진 게 다 저가 아래쪽에 만들어져 있어서 계속 저가를 붕괴하면서 내려가는 형태를 취하고 있거든요. 예. 그게 문제라는 거죠. 예, 일봉은 뭐 아래 위가 다 열려 있으니까 딱히 볼 게 없고요. 지금은 월봉이 아래쪽이 열려 있기 때문에 주봉이 아래를 닫아야 돼요. 그러니까 아랫꼬리가 길게 발달하거나 아니면 양봉으로 돌아서는 봉이 하나 나와야 됩니다. 이대로 가면 이제 다음 주까지는 예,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예, 상단선이 이렇게 내려오죠. 다음 주 하단선은 십팔 점 일 정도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다음 주까지는 하락 추세를 탈 수 있다는 거죠. 다음 주까지는. 아, 이거 뭐 분기봉을 있는 대로 찍어 누르고 있어서, 예, 분기봉은 지금 하단선 아래는 한참 내려갔어요. 음, 하단선의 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이십육 불대에 있는데, 예, 지금 뭐 인정사정 없이 찍어 누르고 있는 거죠.
어, 말씀드렸다시피 어, 뭐 발달된 상단선이 없어요. 이게 상단선이 없는데 오로지 지금 하단선만 찍어 누르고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저도 이게 조금 이해가 안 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일봉과 주봉을 이용해서 찍어 누르고 있다라는 거는 예, 기정사실이기 때문에 예, 여기서 이제 반등하려면 예, 주봉의 아랫꼬리를 길게 달든가 아니면 예, 양봉으로 돌아서는 상황이 좀 와야 예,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신규 매수하시는 분은 감안을 하세요. 그리고 저도 이제 스큐를 들고 있지만 어, 신규 매수자가 아니면 저는 보유할 거거든요. 예, 저는 보유할 건데 이제 그 부분은 알아서 잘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만약에 SOX를 매수한 투자자라면 예, 저 역시 계속 보유를 할 겁니다. 예, 다만 제가 이전에 SOX를 거래해 보면서 너무 변동성이 심해요. SOX는 변동성이 너무 심해서 너무 빨리 녹아요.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빨리 녹기 때문에 이제 저는 SOX를 분석하긴 하지만 SOX를 거래하지는 않습니다. 예, 차라리 이제 스큐가 조금 더 덜 먹고 덜 녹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음 제가 스큐 투자자 입장에서 보유를 하듯이 제가 SOX를 거래한다면 보유를 할 텐데, 어, 근데 그건 이제 제 입장인 거잖아요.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유자는 뭐 어쩔 수 없이 강제적으로 홀딩을 해야 되는 상황으로 보이고, 반대로 신규 매수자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 보셨으면 합니다. 예를 들면 뭐 일봉에서 양봉 하나 뜨고 접근하든가, 아니면 이제 주봉에서 완전히 양봉으로 돌아선 뒤에 접근하든가, 그렇게 하셔도 조금 더 비싸게 사긴 하겠지만 예, 스트레스를 받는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방법이니까 한번 감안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